나이가 들수록 눈앞에 날파리가 보이거나 얼룩 같은 게 보이시는 분들이 많죠. 열 명 중 일곱 명이 경험할 정도로 흔한 질환이지만 심한 분들의 경우 일상생활이 어렵거나 삶의 질까지 떨어뜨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제 임상 데이터를 근거로 개선 효과를 보인 특별한 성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뉴스입니다. 오늘은 눈앞에 날파리가 보이거나 얼룩이 보이시는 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눈에 무언가가 떠다니는 것을 보게 되는 경험을 많이 하시죠. 이러한 부유물들은 눈앞을 가리면서 굉장히 큰 불편을 주는데요. 이 현상은 노화현상 중 하나로 유리체 혼탁 현상이라고 합니다. 즉 유리체의 단백질 성분이 변하면서 그 덩어리가 눈속을 떠다니는 것이죠. 이러한 불편함 때문에 많은 분들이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 보지만 병원을 가도 큰 해결책을 찾지 못하는 걸 아실 겁니다. 그런데 최근 한 논문에서 이러한 불편함을 개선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이 발표됐는데요. 실제 이것을 섭취하자 놀랍게도 개선 효과가 있었던 것이죠. 앞서 눈앞에 떠다니는 게 단백질, 그러니까 콜라겐이 뭉쳐서 발생한다고 말씀드렸죠. 실제 이 논문에선 뭉친 콜라겐 단백질 구조를 단백 가수 분해 효소 섭취를 통해 완화시키는 방법을 사용했는데요. 특히 이 연구에선 세 가지 과일 요소에 주목했는데 첫 번째가 브로멜라인, 두 번째가 파파인, 세 번째가 무화과 추출물, 피신이라고 합니다. 먼저 브로멜라인은 파인애플 줄기와 열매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강력한 단백질 분해 효소이고요. 염증 반응을 조절하고 조직 복구를 촉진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또한 파파인은 파파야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단백질을 분해하는 프로테아제 효소가 정말 풍부한데요. 특히 단백질은 펩톤, 펩티드를 거쳐 최종적으로 아미노산으로 분해되는데 이 파파인에는 아미노산으로 분해시킬 수 있는 펩티다아제가 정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브로멜라인과 파파인을 함께 섭취하면 단백질을 쉽게 아미노산으로 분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무화과 추출물인 피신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눈 조직의 손상을 방지하고 회복을 지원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쉽게 말해 단백질 제거도 중요하지만 유리체 주변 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 제거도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것과 관련된 임상실험 결과가 정말 흥미로운데요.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이 세 가지 과일 요소, 그러니까 브로멜라인, 파파인, 무화과를 하나의 캡슐로 삼 개월간 섭취한 결과 섭취하지 않은 그룹은 변화가 없었지만 섭취한 그룹은 유리체 혼탁 현상이 거의 사라지거나 줄었다고 합니다. 특히 연구에서 삼 개월간 섭취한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즉 기적처럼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오늘은 눈 건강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눈에 무언가가 떠다니는 것으로 고민이신 분들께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